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완두콩 자매 완두와
완두콩자매 두콩입니다. 오늘 할 컨텐츠는요.
생과일 주스 만들기입니다. 설명해주세요.
첫 영상 때 무얼 할까 고민을 했었는데 많은 유튜브 하시는 분들이 생과일 주스 만들기를 재밌게 하셔가지고 저희도 한번 생과일 주스를 만들어 보려고 합니다.
생과일 주스는 다름이 아니라 과일이나 우유 같은 것만 들어가서 단 것이 없고 맛없다고 하시는 분들도 계시겠지만 네이버에서 찾아보니 맛있다고 해서 생과일 주스를 열심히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제 만들러 가볼까요?
성공!
콩콩!
자, 그러면 재료를 준비하러 가볼까요? 짠! 음식이 나왔네요. 그러면은 누가 먼저 생과일 주스를 만들 건지 대결을 해보도록 할게요. 공정하게 가위바위보로 해볼게요.
나는 무조건 이긴다. 오케이!
가위바위보! 그럼 제가 이겼으니까 <laughs> 먼저 생과일 주스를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분하다.
저는 딸기 바나나를 만들 건데, 딸기 바나나에서는 딸기와 바나나와 얼음 등 여러 가지 재료가 준비를 해야 돼요. 먼저 바나나를 까주세요.
예. 어떻게 까먹지?
까고 있을 동안 먼저 우리 딸기를 잘라줄 건데, 이렇게 잘라주시면 손이 다칠 수 있어요. 이렇게 해가지고 조심히 잘라주세요. 잘하고 있는 거 맞죠? 먹진 말고요.
괜찮네.
<laughs> 역시 내 예감은 항상 틀린 적이 없어. 짜잔, 딸기를 잘라주었으니까 먼저 믹서기에다가 먼저 넣어주도록 할게요.
알겠습니다.
바나나는 일단 준비가 되었고, 믹서기를 여기다가 해서 이 정도면 될 것 같으니까 상 까줬으니까. <laughs> 그 다음에 바나나도 까주는데 여기는 없는데 가끔 이렇게 검정색 부분이 있어요.
예.
거기는 살짝 이렇게 잘라주는 것도 좋아요.
어느 정도 이렇게 잘라줬으면 이게 여기 있던 바나나거든요. 여기 있는 바나나들을 한번 넣어볼게요.
너무 느끼하지 않을까요?
얼음을 넣어줄게요.
아.
여기서 얼음이 준비되어 있습니다. 여기 얼음을,
여러분, 저도 한마디 하는데, 예를 들어 바나나를 더 많이 넣으면 부드러운 맛이 더 강해지고, 딸기를 더 많이 넣으면 새콤한 맛이 더 강해진대요.
네, 맞아요. 맞아요. 새콤한 맛이 더 강해진대요. 자, 이렇게 있으면 이제 요건 잠시 치워줄게요.
하나만 주세요. 됩니다.
자, 해줬고요. 이제 얼음도 넣어줬는데 우리가 단 거를 원하시는 분들은 딸기잼을 많이 넣으시는데요. 저는 그렇게 단 걸 좋아하지 않아서 조금만 넣어줄게요. 이만큼
저는 단 걸 좋아하는데
넣어줬고요. 자, 이제 우유를 넣어줘야 되는데 보시면은 여기 보이세요? 여기 보면은 100하고 200 사이에 5라는 표시가 있어요. 여기까지 한번 넣어줄게요. 잡아주세요.
너무 맛있겠어요.
자, 여기까지 넣어줬고요. 조금만 더 넣어줄까요? 왜냐면은 우리 둘이 같이 먹을 거기 때문에, 완두와 콩두가 같이 먹을 거기 때문에 조금만 더 넣어줬고요.
저 두콩이에요.
이제, 아, 맞다. 콩이. 자, 이제 한번 갈아볼게요.
근데 이거 좀 제가 잡아주고 있을게요.
자, 처음에는 살짝 약하게 가다가 마지막에는 좀 세게 가볼게요. 두근두근 한번 갈아볼게요. 어느 정도 된 것 같은데? 그럼 이제 2단계를 한번 가볼게요.
아니.
얼음이 들어가서 좀 더 됐어요. 얼음이 아직 조금 있는 것 같아서 이제 보시면은 한번 열어볼게요.
맛있겠다.
요거를 천천히 열어야 돼요.
맛있겠어요.
아니면은 잘못하면 쏟아가지고 엉망진창.
냄새 완전 좋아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색깔이 이렇게 됐어요. 엄청 예쁘게 됐죠? 이렇게 예쁜 색깔이 있던 여기 예쁜 컵에다가 한번 따라볼게요.
바나나 넣었는데 약간 딸기.
요거는 두콩이 거, 요건 완두 거예요.
그러니까
콩이 거, 그다음에 완두 거.
맛있겠다.
이렇게 했고요.
이거는 여기다가 놔두면 돼요.
이렇게 했고요. 다시 여기다 놔두고 이거 좀 치워주세요.
네, 네. 잠깐 이렇게 놓는 거 아니고 이렇게 놓는 거.
이거를 해서 빨대를 준비를 했어요.
여러분 너무 맛있게 생겼어요.
한 개는 꼬불꼬불한 거고 요건 하트인데 제가 하트를 하고 꼬불꼬불한 거는 이렇게 해가지고 자, 한번 먹어볼게요. 잠깐 시식을 해볼게요.
네.
근데 이거는 부드러운 식감이 더 많아요. 바나나가 좀 더 많이 들어갔나 봐요. 그쵸?
그냥 맛있어요. 내 생각에는 딸기가 더 단 것 같은데요?
이게 너무 갈리면은 여기 안에 있던 그나마 조금 있던 건더기들의 식감을 못 느껴서 조금씩 갈아주는 게 좋아요.
딸기가 더 강한 것 같은데.
근데 부드러운 식감도 있어요.
아, 그러니까 바나나가 부드럽게 해주고 딸기가 새콤하게 해주는구나.
여러분도 집에서 간단하게 먹을 수 있으니까 한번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이거는 약간 달달한 거나 새콤한 거나 부드러운 거를 같이 좋아하시는 분들에게 추천드립니다.
저는 둘 다 좋아해가지고
저는 이게 느끼할 줄 알았는데 하나도 안 느끼해요.
새콤달콤해요. 다음은 두콩이 친구의 망고 주스 만들기 시간이 있겠습니다. 짠! 자, 다음은 두콩이 차례입니다. 두콩이는 망고 주스를 만든다고 하는데요. 어떻게 망고 주스를 만들지 기대가 됩니다. 한번 요리 교실로 가볼까요? 고고! 자, 이렇게 두콩이는 망고 주스는 생각보다 엄청 간단한 음식이에요.
되게 간단해요.
자, 설명해주세요.
제가 먼저 이 망고를 준비했는데요. 저는 망고를 얼린 냉동 망고를 준비를 했어요. 그렇게 차가운 거를 싫어하시는 분들은 약간 그냥 망고로 해서도 맛이 괜찮을 것 같아요. 자, 그러면 한번 먼저 만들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제가 만드는 그 망고 주스는 되게 간단해요. 먼저 이 망고를 이렇게 실수로 지금 완두가 지금 이걸 좀 긁어버렸어요.
망고를 더 많이 넣어.
어쨌든 망고 나머지도 좀 더 넣어줄게요.
아까는 제가 딸기 바나나에서 조금 조금씩 넣어줬는데요. 망고는 한 가지 과일만 들어가서 많이 넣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망고를 아주 좋아한답니다. 에이.
이렇게 이렇게 넣어주세요.
아, 잠깐만. 그런 방법이 있었군요. 이 정도면 될 것 같아요.
이 정도면 될 것 같고, 얼음도
자, 먼저 그러면 이제 얼음을 좀 넣어줘야 하는데, 저는 지금 얼린 망고로도 충분하기 때문에 한 2개 정도만 넣어줄게요.
3개 넣어주세요. 왜냐하면은 망고도 식감이 있기 때문에. 그 다음에 망고는 우유가 생각보다 많이 들어가지 않아요.
우유!
한 여기 150 사이 정도, 100에서 150 사이 정도만 되면 될 것 같아요.
잠깐만요, 여러분. 제가 이걸 좀 봐야 돼서.
제가 따라 드릴게요.
아니요, 내가 딸게요.
그럼 제가 잡고 있을게요.
네.
된 것 같아요? 한번 볼까요?
잠깐만요. 좀만 더.
조금만 더. 한번 볼까요?
이 정도면 됐어요.
네, 이 정도면 된 것 같아요, 여러분. 이 정도 어느 정도 된 것 같으니까 이제 뚜껑을 닫고 갈아보도록 할까요?
자, 뚜껑을 엄청 간단하죠? 이거는 약간 어린이들도 같이 하면은 재밌고 쉽게 만들 수 있는 망고 주스 방법이에요. 먼저 아까 완두가 했던 것처럼 먼저 처음 걸로 약간 약하게 간 다음에 그 다음에 이제 좀
이 색깔이 내가 알던 망고 주스 색깔인데?
지금 여기에 지금 다 갈린 것처럼 보일 수도 있겠는데요. 지금 위에서 봐야 하는 지금 얼음이 하나 안 갈리고 있어요.
얼음이 있어가지고
한 이 정도면 저는 될 것 같아요. 여러분, 제 생각보다 색깔이 되게 예뻐요.
조금씩 따라 조금씩 많이 없어. 맞아요. 생각보다 색깔이 엄청 예뻐요.
이거는 살살 열어줘야 돼요. 안 그러면 여기에 탁 튈 수가 있어요.
진짜 튀었네요. <laughs> 자, 이런 거 할 때는 꼭 조심해서 합시다. 조금씩 따라주세요.
네, 먼저
우유를 많이 넣지 않아서 양이 조금밖에 없네요.
완두.
헉, 우유 안에 얼음이 아직 있었네.
괜찮을 거예요.
에이, 나한테 너무 많이 따르면 안 돼.
아, 그래? 그거 내 건데.
여기다가 따라주세요.
뭔가 약간 색깔은 예쁜데 뭔가 이 마음에 안 드는 느낌은 뭘까요, 여러분? 그래도 한번 먹어볼게요.
평가를 한번 해볼게요. 예쁜 빨대로 한 번 더 먹어볼게요.
과연 맛이 어떨까?
망고 맛도 나고 살짝 쉐이크 맛도 나는 것 같아요.
제가 약간 색깔 예뻐서 좋아했었는데 약간 뭔가 약간 좀 안 갈린 게 있는 것 같아서 약간 실망했었는데 맛은 되게 괜찮아요. 이거는 뭐 다른 걸 섞지 않았는데 약간 새콤한 맛도 있고 약간 달콤한 맛도 있고. 자, 그러면 지금까지 자매 두콩이었습니다.
자, 그러면 지금까지 완두콩 자매의 완두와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다음에 봐요.